전국 최대의 과일 주산지인 경상북도가 농가들이 생산에만 전념하도록 경북형 산지유통 시스템을 가동하기로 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농산물 공동 마케팅을 통해 농가소득을 보장하는 데 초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재형 기자입니다.
과일 재배 농가들은 생산과 수확뿐 아니라 과일 선별과 포장, 마케팅부터 유통까지 도맡다 보니 이중, 삼중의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유통까지 생각을 하다 보면은 생산에 대한 부분에 전념하지 못하고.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경상북도는 유통 창구를 단일화하는 공동 마케팅 조직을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이른바 경북형 산지유통시스템, 지역 농협과 농업법인, 연합사업단 등으로 구성된 공동 마케팅 조직이 농민들은 생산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품질 관리와 마케팅 등을 맡아주는 겁니다. 올해 사과를 시작으로 오는 2017년까지 포도와 복숭아, 자두, 떫은 감 등 생산량 기준으로 전국 1위의 과일을 중심으로 공동 마케팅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농협, 도, 또 시군에도 같이 수출 전략을 다시 구상하는 겁니다. 사실 FTA 이제 수출 전선이 재정비되는 거죠.
수출 목표도 1억 달러로 잡고 앞으로 5년간 농산물 산지유통센터 건립과 공동 마케팅 지원 등에 500억 원을 연차적으로 지원합니다. 경북형 산지 유통 시스템 추진 과정에서 공동 마케팅 조직 간의 유기적인 협조를 이끌어내는 게 성공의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박재형입니다.